그 퍼포먼스 중에서 디노 되게 잘했다고.
아, 칭찬해 주셔가지고 칭찬받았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일주일 동안
날아갈 것 같아요. 지금 그다음 만세 리허설 엄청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귀여워. 귀엽네요. 깜찍한 표정을 잘하네요.
야,
우리 막내가 이제 18살이야?
야, 18이라니!
이제 내년 2년만 지나면 어른 됩니다.
네, 제가 제일로 예쁨을 많이 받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맞죠? 와, 대박. 오, 이거 설마
여러분들도 지금 치킨 드세요.
맛있겠다.
그 옛날에 찬이가 갑자기 혼자서 열심히 몰래 몰래 준비하더니 결국에는 그 편의점에서 미역국 데워왔더라고요. 애가 귀여워가지고.
미역국 먹어야 돼.
네, 제가 제일로 예쁨을 많이 받습니다. 아, 추워요.
준이 일어나서 학교 가야 돼요.
일어나. 진짜 일어나. 진짜 일어나.
지각해요, 형, 그러면 진짜. 하나 일어났어?
저는 그러니까 디노는 저희 사랑스러운 막내니까 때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 저도 막내. 자영.
넌 항상 애기.
아, 맨날 애기. 형 이제 18살이면 애기 아니야 진짜.
아니야.
나 이제 고3이야 고3.
고3이어도 애기야.
네, 제가 제일로 예쁨을 많이 받습니다. Why? Why? Why?
정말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1위는 원우 형인 것 같아요. 네, 원우 형이 1위고 2위가 쿱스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방금 말했듯이 영순이 키 체크 빼고 제가 영순이는 쿱스 형이라는 거 계속 고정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2위가 그 마지막 3위.
네, 제가 제일로 예쁨을 많이 받습니다.